요한복음에서 그려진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기는 그분께서 하늘로 올라가는 길을 만들고 그 영광을 누리시는 이야기입니다. 씨앗이 땅에서 썩어 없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는 씨앗이 죽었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새 생명의 싹이 텄다고 말하듯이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며 패배가 아니라 승리이며 땅속으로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가는 것입니다. 이 오묘한 십자가의 여정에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다 이루어졌다. 이어서 고개를 숙이시며 숨을 거두셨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이 돌아가시는 장면을 묵상하게 됩니다. 고개를 숙이시며 숨을 거두셨다. 여기서 숨을 거두셨다는 표현을 직역하면 영이 넘겨졌다입니다. 곧 예수님의 생명의 영이 하느님께 넘겨진 것입니다. 이 말씀은 곧 예수님의 적들은 자신들의 힘으로 예수님을 패배시켰다고 생각하지만 지금까지 우리가 묵상한 것처럼 예수님은 하느님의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당신 목숨을 스스로 넘기셨다는 의미를 지닙니다. 그런데 영이 넘겨졌다는 표현은 또 다른 의미를 지닙니다. 여기서 영이란 그리스 말로 프네우마인데 성령에 쓰이는 단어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예수님의 죽음으로 성령께서 이 세상에 넘겨졌다고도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돌아가시기 전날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에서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너희에게 진실을 말하는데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에게 이롭다. 내가 떠나지 않으면 보호자께서 너희에게 오지 않으신다. 그러나 내가 가면 그분을 너희에게 보내겠다. 이 말씀은 당신께서 돌아가시는 순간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심을 암시하신 것입니다. 십구 장 삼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의 옆구리에서 피와 물이 나오는데 거기에서 물은 성령을 상징합니다. 그러니 죽음을 통해 성령이 주어졌다는 해석은 십구 장 삼십사 절과 잘 어울립니다. 또 부활하신 뒤에 제자들에게 성령을 받아라 하고 말씀하시며 숨을 내쉬는 장면이 있는데 이 또한 비슷한 맥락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결과적으로 보면 예수님은 당신 목숨을 내놓으면서 그 값으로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그분께서는 목숨까지 바치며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려 한 것일까요? 이냐시오 대주교는 천구백육십팔 년 웁살라에서 열린 세계교회협의회 제사 차 총회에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성령이 계시지 않다면 하나님은 멀리만 계시며 그리스도는 과거에만 머무십니다. 성령이 계시지 않다면 복음은 죽은 문자이며 교회란 한낱 조직에 지나지 않습니다. 성령이 계시지 않다면 권위란 한낱 지배하는 것일 뿐이며 선교란 한낱 선전 광고일 뿐이며 전례란 한낱 과거의 회상일 뿐입니다. 성령이 계시지 않다면 그리스도인의 행위는 노예들의 윤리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을 통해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이 생명력을 얻게 됩니다. 바로 그러한 이유로 예수님은 당신이 죽음으로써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고 사도들은 그러한 성령을 받아 교회 시대를 열었던 것입니다.
당신의 생명으로 저희에게 성령을 내어주신 예수님은 찬미 받으소서. 저희는 성령을 통해 하느님과 일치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을 살다 보면 성령의 힘으로가 아니라 나 자신의 힘으로 삶의 역경을 이겨나가려고 합니다. 주님께서는 성령으로 잉태되셨고 성령의 인도로 자라셨으며 공생활을 시작할 때도 비둘기 모양으로 내려오신 성령을 통해 세례를 받으셨고 모든 말씀과 행적을 행하실 때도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하셨음을 압니다. 주님, 제가 성령을 통해 살아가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제 힘이 아니라 성령의 힘으로 이 세상을 살게 하소서.